자, 안녕하세요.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알스프로 요거 가져왔습니다. 알스프로. 그 전에 오늘 상승 예상 종목 뭐였죠? 잠깐 볼게요. 한국전자홀딩스인데 오늘 좀 많이 내렸죠. 자, 오늘 2.71%에서 좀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4.88%까지 좀 내렸는데, 요거는 스윙 관점에 가져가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아래꼬리 지금 보이죠? 요게 보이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당장 올라갈 그런 기미는 있습니다. 지금 5분봉인데 요리 딱 끄면은 요런 형태, 아니면 세밀하게 보면 요런 형태 뺐다가 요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실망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매수해서 마이너스라면은 내일 아니면 모레쯤 수익 낼 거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양음양 밑에 거래량도 양봉, 음봉, 내일 이렇게 양봉 캔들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만약 빠지더라도 좀 밑으로 이렇게 뺐다가 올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알스프로 이거 뭐 거의 신규 상장주네. 보니까 신규 상장주예요. 자, 보니까 상장한 횟수가 연도가 2021년이죠. 올해, 그러니까 올해 10월달 이번 달이네, 그죠? 이번 달. 여기 안 나오노? 잠깐만, 기업 상장일이 나오겠죠? 잠깐만요. 알스프로 동사는 2021년에 설립되어 일본으로부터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반도체 공정 가스 공급에 사용되는 고정체 튜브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한 제품이네요.
상장일이 10월 7일 적혀있네. 10월 7일. 설립일이 2001년이고, 예. 그래도 뭐 설립일은 꽤 되는 거죠. 예. 20 몇 년 되는. 하여튼 2021년 10월 7일 상장된, 예, 기업이네요. 상장 날짜가 얼마 안 되는데, 요런 신규 상장 종목은 아주 뭐 심플해요. 복잡할 필요도 없고, 첫째 상장한 날 이렇게 좀 상승시켰다가 이렇게 뺐죠. 뺐다가 이렇게 약간 지금 약간 위로 올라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 펴졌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거래량을 싹 죽이면서 싹 올라갔죠. 이렇게 색깔을 잠깐만 노란색으로 할까? 색깔을 이렇게 싹 죽이면서 이렇게 싹 올라왔죠. 그죠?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는 여기였죠. 그죠? 거래량 죽이는 포인트. 여기 포인트. 그러면은 요걸 딱 꺼보면은 지금 상장 연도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일목균형표하고 RSI 지표가 지금 체크를 해놨는데 표시가 안 납니다. 너무 짧기 때문에. 나중에 기간이 지나야 서서히 표시가 나죠. 자, 요렇게 꺼보면은 요걸 또 좀 다른 색깔로, 노란 색깔, 파란 색깔로 할까? 잘 보이죠? 또 파란 색깔. 요거 지금 오늘 이 거래량 펴졌고 그 윗꼬리 아랫꼬리 난 캔들이 났기 때문에 돌파했다고 보는 게 예, 맞습니다. 그 말은 이제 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하락이 아니라 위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일봉이고 주봉이 아주 간단하게 나왔네, 그죠? 회사 작기 때문에 뺐다가 도치 그랬죠, 그죠? 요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그 다음에 5분봉. 5분봉은 딱 이렇게 보면 요런 형태가, 추세 요렇게. 요거 위에 나온 부분은 약간 뻥튀기한 모습이죠. 요런 형태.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추세가.
뺐다가 한번 이렇게 보면 이 부분에 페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 다시 빨간과 빨간색, 바로는 안 올릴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뺀 부분, 여기 거래량 실렸죠. 그리고 그 다음 거래량이 줄은 게 좋습니다. 줄다가 이렇게 싹 올라가는 형태, 여기 가장 좀 이상적이다. 이렇게 보고, 지금 밑에 보면은 여기 이 부분이 지금 밑에 거래량 높죠. 더 이상 안 빠졌죠. 이러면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얘기했죠. 당연히 지금 위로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형성되고 우상향을 틀었다는 거죠. 세력들이 기간 얼마 안 되지만 위로 가려고 하는 의지가 강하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그냥 하나의 조금씩 조금씩 매집한 부분이죠. 이런 거래량 보면은 여기가 여기까지가 하락 추세고, 여기가 매집 횡보 추세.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하락 추세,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횡보 조정 추세. 세력도 여기서 많이 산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상향을 틀어서 지금 상승 추세 들어왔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있다가 밑으로 좀 뺐다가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높다. 예, 이렇게 봐집니다. 5분봉상입니다, 지금. 예. 자, 기업 한번 보고, 보조지표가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외국 수급도 거의 없죠, 지금. 약간 좀 특이한 기업이네, 보니까. 기업. 우리 자사주가 2.29%. 자, 추가해서 계속 읽어볼게요. 극정청 파이프, 밸브, 레귤레이터, 필터 등을 국산화하여 반도체 제작사, 반도체 생산용 장비 제조사, 반도체 장비용 부품 모듈 제작사의 공급, 부품 소재 분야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2005년부터 삼성전자의 중소국영 시공 부품을 공급하기 위하여 SK하이닉스에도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요 가장 핵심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대기업에다가 전망이 괜찮다는 거죠. 그 다음에 2021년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이 30.8% 증가, 영업이익이 16.5% 감소, 당기순이익이 23.7% 감소. 동사가 보유한 반도체 산업용 고순도 공정가스 공급을 위한 극청정 강강 제조 기술이 2021년 1월에 산업통상자원부의 100대 핵심 전략 부품으로 선정되었고, 삼성전자 및 SK하이닉스 등 국내 반도체 선도업체를 비롯하여 AMAT 등 국내 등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시장에 이르기까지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제가 볼 때는 한 중기 정도 투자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에 위치하고 있고 대표자가 강두홍님이네요. 자, R스포트 저희 홈페이지입니다. 기업이 조금 좋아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업 속에 반도체 공정 부품 이렇게 제품 생산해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한다는 뜻이죠. 자, 당사가 생산하는 고청정 스테인리스 스틸 튜브 및 배관 밸브 필터 부품으로 반도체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수십여 종의 가스를 가스 저장 시설에서 반도체 장비 길이까지 이해해주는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 부품이다. 자, 2018년 매출 567억 원의 수출 150억 원, 최근 5년간 평균 매출액이 32.7% 기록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 인사말. 자, 2005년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고객사의 튜브와 히트용 배관 부품 등록을 시작하여 2014년 신규 제품을 밸브, 레귤레이터의 라인업을 확대하여 나아가 필터, 디퓨저 등 고객 사업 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우수한 품질의 신제품을 개발하여 경쟁하고 있고 차별화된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 회사 CEO의 말이네요.
핵심 기술, 고청정 천연연마 기술, 고정밀 가공 기술, 금속 분말 응용 기술. 자, 하나만 딱 볼게요. 이거 고정밀 가공 기술 한번 볼게요. 뭔지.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고순도 가스가 일정량과 압력으로 공급되도록 설계하는 기술의 1cm당 수킬로에서 수백 킬로그램에 이르는 높은 압력으로 들어오는 고순도 가스를 균일하게 압력으로 전량 공급해주는 첨단 부품에 적용이 된다. 요거 기술이 대단하네요. 이거 뭐 장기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합니다. 기술이 너무 좋네요. 금속 분말 응용 기술, 초미세 스테인리스 스틸 공급 분말의 수 nm 분진을 제거할 수 있도록 금속 분말의 양과 크기, 필터 두께 등을 설계하는 기술, 수 nm 금분질의 여과뿐만 아니라 유량으로 증대시킬 수 있는 다층 구조 설계 기술을 갖고 있다. 기술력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품도 괜찮고, 요거는 예, 장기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보니까 제품도 괜찮고 기술력도 우수하네요. 단지 지금 매출액은 나오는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조금 적자라는 면이 있지만 매출액이 증가하고 판관비하고 나머지 비용의 원가 절감만 한다면은 충분히 이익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지금 2018년에 83, 그 다음에 32, 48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조금 장기적으로 가면은 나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내일은 장기로 가기 때문에 그래도 2% 내지 5% 정도 크게 보지는 않고 오늘 좀 많이 상승한 부분이 있네요. 2% 내지 5%, 2에서 5% 정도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렇게 봐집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